실내가 완전 미쳤죠. 신차 출고가 일억 이천이백만 원이고요. 에이엠지 패키지가 들어간 모델입니다. 후면부가 정말 이뻐요. 이 후면부 신형 테일 램프는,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없어서 준비를 못했고 남자들이라면, 특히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이라면 꼭 한번 타보고 싶었던 에스 삼오공 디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신차 출고가 일억 이천이백만 원이고요. 십칠 년식 이상이기 때문에 에이엠지 패키지가 들어간 모델입니다. 그리고 전차주분이요, 성향이 저랑 완전 비슷하세요. 이 차량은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겠지만 신형 테일 램프 후면부가 신형으로 교체가 되어 있는데 전면부는 해놓지 않았어요. 돈이 없어서 그런 분이 아니라요. 정비도 매번 받으셨고 실내도 송풍구 ambient와 포디 스피커까지 달아주신 분이고 휠도 이십 인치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신 분입니다. 근데 왜 전면부 라이트를 안 바꿨냐면요, 십육 년, 십칠 년식인데 신형 라이트로 바꾸게 되면요 정말 없어 보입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가 훨씬 낫고요. 시중에 파는 이백만 원, 삼백만 원짜리 신형 라이트로 바꾸게 되면 이 라이트 안에 multi-beam 라이트라고 써져 있는데 그 글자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게 없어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괜시리 밖에 나가면 좀 쪽팔립니다. 이 차량 스펙 말씀드릴게요. 십칠 년식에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으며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한 건 백십만 원 정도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사고 전혀 없고 미세 누유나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삼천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네, 전면부부터 한번 둘러보시죠. 전면부 본네트, 범퍼 하단부까지도 정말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네트에는 돌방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조금 아쉬운 거는 그릴 쪽에 살짝 사용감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레이더 센서판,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와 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가 있는 모델이죠. 네, 이어서 측면부 둘러보실 건데요. 측면부 지금 휠은 마차휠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 타이어 잔여량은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캘리퍼도 도색을 해주셨기 때문에 조금 더 멋스럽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앞 펜다부터 앞도어, 뒷도어, 뒤엔다까지 도장면 상태 보고 있는데 도장면 역시 훌륭합니다. 그리고 S클래스의 장점 하면은 이렇게 문을 열고 닫을 때 문이 쏙 빨려 들어가는 고스트 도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는 썬루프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측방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잔여량도 한번 볼 건데요. 뒷타이어 잔여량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도 아주 훌륭합니다. 네, 이어서 뒤쪽으로 넘어올 건데요. 네, 후면부가 정말 이뻐요. 이 후면부 신형 테일 램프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 이 은하수처럼 생긴 테일 램프 보여지고 있고 범퍼 하단부까지 너무 깔끔합니다. 네, 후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으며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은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뭐 엄청나게 넓지는 않지만 준수한 사이즈 가지고 있고요. 트렁크 하단부 보여드릴 건데요. 트렁크 하단부에는 적절한 수납 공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트렁크 닫는 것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네, 반대쪽 뒤엔다, 뒷도어, 앞도어, 그리고 앞펜다까지도 정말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반대쪽 휠은 살짝 뒤에 생활기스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휠 타이어 상태는 동일합니다. 이어서 실내 한번 만나보시죠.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가 완전 미쳤죠. 지금 안쪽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ambient와 그리고 제가 시동 켤 때 이 도어 쪽으로 한번 집중해 주세요. 네, 시동 걸게 되면 이렇게 전동 트위터까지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시동 걸었을 때 엔진음 또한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썸네일에 써놨다시피 이 차량은 엔진 미미 교환해 드릴 거고요. 미션 미미, 엔진 미미, 마운트 전체 다 교환할 예정입니다. 네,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이어서 계기판 보고 계신데요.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십삼만 칠천팔백팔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위쪽 보여드릴 건데요. 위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고요. 네, 가운데 쪽 보시면 핸들 지금 보고 계신데요. 핸들 컨디션 아주 양호합니다. 좌측편엔 트립 리모컨, 우측에는 핸즈프리, 그리고 좌측 뒤편으로 보시면요, 전동 핸들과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열선, 그리고 좌측 하단부 보시면 차선 이탈 시스템, 주차 보조 시스템, 모니터링 시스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라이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가운데로 넘어오실 건데요. 네, 가운데 쪽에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보여드릴 건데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 매우 선명하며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 있고요. 네, 지금 around view 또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요, 공조기와 에어 벤트 보여지고 있고 아날로그 시계도 있습니다. 네, 그 아래쪽으로는 지금 제일 중요한 거 감쇄력 조절과 에어서스인데요. 에어서스 정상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armrest는 양문형 armrest며 공간은 협소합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와 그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 작동 확인해 볼게요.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네, 썬루프까지 정상 작동 잘 해봤고요. 이어서 이 열 설명드릴게요. 네, 현재 이 열 보고 계신데요. 역시 S클래스 이 열은 정말 넓습니다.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이죠. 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완벽합니다. 시트 컨디션 완벽하고 이 열에도 송풍구 ambient 장착되어 있으며 이 열 독립식 공조 에어컨과 이 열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앞쪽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해볼게요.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오늘 만나보신 차량 에스 삼오공디 십칠 년식 에이엠지 패키지가 들어간 모델이었는데요. 엔진 마운트, 미션 마운트 교환 예정인 차량이니까 더욱더 메리트가 있겠죠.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수수료 없이 판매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